네, 안녕하세요. 양매매윤입니다. 네, 비트코인 해외 선물 전용 자동 매매 프로그램 비트마스터 버전 1. 오늘 강의 내용은 박스권 설정과 추세 구간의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양매매윤 채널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한 비트코인 해외 선물 전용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죠. 네, 현재 무료 배포 중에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이 10월 24일 오전 2시 51분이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차트는 메타트레이더 5 비트코인 해외 선물 1시간봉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강의하면서 중점적으로 다룰 내용이 박스권과 추세 구간에 대한 이야기라고 했죠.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차트에서 한눈으로 보이는 거를 한번 이렇게 그냥 직관적으로 보이는 걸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고점에서 저점으로. 글쎄요, 지금 고점이 대략 한 69,500포인트에서 지금 65,800, 65,000, 그러니까 대략 한 4,000포인트 정도 조금 안 되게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을 했고, 그 하락, 큰 추세의 하락 구간에서 작은 추세로 보면 이렇게 하락, 반등, 하락, 반등, 네, 이런 구간들이 계속 반복이 되죠. 네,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됩니다. 네, 이런 반복, 즉 큰 추세는 하락으로 진행되면서 그 추세 구간 안에서 변동성이 상승과 하락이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다. 네. 이런 상황은 이거는 그냥 우리는 그냥 고맙습니다 하고 수익 챙기면 됩니다. 이런 <laughs> 상황. 그래서 비트마스터 버전 1 프로그램의 특징이 추세에 강해요. 네, 추세에 강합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되짚고 넘어가야 되는 것은 결과적으로 추세가 나온 거예요. 결과적으로 추세가 나온 거지. 얘가 예를 들면 어느 시점에서도 주가는 이렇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진행될 수 있는 가능성이 결과적으로는 추세가 나온 거지, 애초에 이 출발 시점에서부터 나는 이렇게 추세로 이어질 거야 이런 진행은 아니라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그 얘기는 뭐죠? 예측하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사실 이 부분이 예측이, 만약에 우리가 이 부분이 신의 능력을 갖고 있어서 이게 예측이 됐다. 그리고 정말 뛰어난 트레이더가 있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주가가 하락할 것이라고 예측이 되었다. 그래서 나는 여기서 이 부분, <laughs> 네, 이 부분에서 내 재산 올인했다. 네.
아마 엄청난 수익이 났을 겁니다. 이게 비트코인 레버리지 200배가 적용되는 선물 종목이고요. 여기서 이만큼을 정말 여기서 레버리지 200배를 다 써서 <laughs> 이렇게 내려왔으면 평생에 만져보지 못할 돈을 만져볼 만큼의 수익이 발생했을 거예요, 사실. 근데 절대로 그런 일은 생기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렇게 하락의 추세가 나왔고 그 추세 구간에서 이렇게 변동성들이 나온 거죠. 네, 결과입니다, 이거는. 앞으로 이 시간 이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건 아무도 모르죠. 이거를 알면, 예를 들면 똑같은 상황이라고 여러분들이 가정을 해보세요. 지금 여기에 이 현재 주가의 출발점이 여기에 출발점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제 역으로 우리는 그럼 여기가 이 시간 이후에 주가는 분명히 상승할 거야 라고 해서 여기에다가 여러분 배팅을 할 겁니까? 여러분의 시드를 여기다 배팅, 상승으로 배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50%는 맞고 50%는 틀리겠죠. 반반의 확률을 갖고 있을 겁니다. 근데 그것이 과연 정말 반반의 확률이 되는지는 경험해본 분들이 알죠. 네, 10번 맞아도 한 번 틀리면, 그리고 그 틀림이 정말 큰 실수면 여러분들의 계좌는 그냥 무조건 청산당합니다. 특히 이렇게 레버리지 상품에서는 그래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늘 말씀드리죠? 대응해야 된다. 대응. 그래서 이 추세가 이렇게 진행이 되면 내가 어느 구간에서 박스권으로 대응을 해도, 여러분들이 실제 지금 이 매매 결과 나오잖아요. 여기서 요거 한번 매매됐고, 여기서 한번 매매됐고, 여기서 요거 제가 오늘 저녁 때 매매 진행한 건데, 이 구간이 전부 수익으로 실현이 됐단 말이에요. 그 얘기는 뭐예요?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시장이 하방으로 추세를 만들어줬고, 그리고 비트마스터 버전 1이라고 하는 자동 매매 프로그램, 그런 추세에 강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만약에 얘가 여기서 이렇게 추세가 나오지 않고 그냥 이렇게 와리가리가 계속 진행이 돼서 주가가 이렇게 횡보 구간에 있다. 그러면 진입을 했어도 수익이 안 났거나 또는 아예 진입 자체가 안 됐거나겠죠. 왜? 박스권을 설정해서 횡보 구간을, 우리가 보통 횡보 구간을 박스권을 설정하잖아요. 예를 들면 현재 진행된 박스권도 한번 봅시다. 제가 박스권을 어느 시점에서 설정했냐면 이 시점에서 박스권을 설정한 것 같거든요. 이 시점에서 박스권을 설정할 때 어떻게 설정했습니까? 상단 박스와 하단 박스가 이렇게 설정이 됐잖아요. 즉 내가 박스권을 설정한 지점에서 만약에 얘가 박스권에 도달하지 않고 이렇게 그냥 상방 하방으로 와리가리만 진행됐으면은 아예 포지션 진입이 안 됐겠죠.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포지션 진입이 안 됐거나 또는 이 박스권을 터치한 시점에서부터 와리가리가 생겼다면 저는 아마 수동 매매로 전환했거나 라수가 쌓였거나 이런 상황이 생겼겠죠. 근데 실제 진행은 어떻게 됐죠? 네, 예쁘게 하방을 터치하면서 여기서 진입이 됐고요. 하방을 터치하면서 추세가 하방으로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수익으로 실현이 됐죠. 네. 비트마스터 버전 1은 결국은 뭐에 강하다? 추세에 강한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다. 네, 그리고 비트코인의 차트는 뭐로 구성되어 있다? 추세와 변동의 무한 반복이다. 단 우리는 그 추세와 변동의 크기를 가늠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여기서 이만큼 추세가 하락으로 이루어질 거라고 그 누구도 예측 못합니다. 예측해도 안 됩니다. 네. 이 시간 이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하락 추세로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 하락 추세로 이어지는 구간이 어디서 끝나서 어디서 반등할 것이다, 이런 거 예측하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추세가 나오는 구간에선 추세에 대응을 하는 것이고 변동성이 발생하는 구간에선 그 변동성에 대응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네, 아시겠죠? 네, 이거 제가 수도 없이 강조하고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썸네일도 뭐라고 그랬죠? 결국은 박스권, 결국은 추세라고 하는 얘기를 달았습니다. 네, 이거 중요한 얘기입니다. 네, 그리고 아울러서 현재 우리 양매매윤 채널, 제가 이번에 지금 우리 채널에서 진행하는 이벤트 중에 네, 모의투자 3기가 진행되고 있죠. 네, 이거 모의투자 3기 요거 진행되는 결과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10월 21일부터 지금 오늘이 24일이니까 뭐 어제까지 기준으로 하면 한 3일 정도 사실, 네, 이제 4일 새벽이기 때문에 3거래일 정도 운영이 됐는데 이번 참여자분들은 정말 대단합니다. 네. 벌써 30% 넘는 수익 달성하신 분 나오셨고요. 네. 25%, 네, 이렇게 지금 네, 엄청납니다. 30% 넘었고요. 27%, 이 기준 시드가 $10,000로 출발하셨기 때문에 18%, 3일, 지금 3일이거든요. 거래일, 3거래일 동안. 물론 뭐 모의 투자라고 하는 걸 베이스에 깔고 여러분들 이해하셔야 됩니다. 실전 투자 이렇게, 물론 이분들이 이런 모의 투자 과정을 거쳐서 나중에 이렇게 실전 투자로도 동일한 결과를 낸다면 가장 이상적인 상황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이상적인 상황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모의 투자가 진행되는 겁니다. 3거래일 동안 모의 투자로 30% 수익을 냈다면, 그러면 그 실전 투자에서 그거의 절반, 2분의 1만 수익 내면 되잖아요. 그죠? 그럼 얼마입니까? 그것만 해도 3거래일 엄청난 수익이 됩니다. 네, 우리 지금 요번 3기에 참여하신 분들 사실 1기, 2기 때 강자분들이 좀 계셨어요. 1기, 특히 2기 때 수익 내신 그 수익률 1등 하신 분도 여기 지금 참여 중에 계시거든요. 이분도 참여하셨는데 이번에 3기 때는 현재 시점으로는 어느 분이 1등을 할지. 네. 물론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모의투자 공부방이 뭐 엄청난 우리가 제가 뭐 시상금만 1억 정도 걸어가지고 네. 엄청난 그 수익률 대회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하는 방이고요. 모의투자를 통해서 박스권을 설정하고 추세 구간을 공부하고 수동 매매를 공부하고 이런 공부하는 과정 중에 재미를 더하기 위해서 수익률 1등 달성하신 분에게 네, 양매매윤 채널에서 30만 원 시상금을 지급을 하죠. 네. 물론 그것이 목표는 아닙니다. 어쨌든 3일이 진행되는 동안 30% 넘는 수익률을 달성하신 분이 지금 네, 한 분 여기 계시죠? 두 분 정도 나왔고요. 20% 넘는 수익률 세 분, 네 분이 나왔어요. 지금 엄청납니다. 네. 18% 넘는 수익률 5분. 이렇게 지금 네. 많은 분들이 여기도 계셨네요. 네. 네. 이렇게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 잘하고 계세요. 그 얘기 이렇게 그럼 이렇게 수익이 발생할 수 있었던 근거는 뭐예요? 이 기간에 하방 추세가 강하게 나왔다는 겁니다. 네. 이해되시죠? 네. 이 하방 추세에서 변동성을 이용한 수익이 난 거예요. 큰 추세가 나오면서 작은 변동성들이 그 안에 포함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전부 수익으로 연결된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네, 이런 경우에요. 네, 그래서 이번에 지금 3기분들 스타트 시점부터 지금 10월 21일부터 지금 해서 21일, 22일, 23일, 24일 한 3거래일 정도의 정말 좋은 결과들을 잘 만들어내고 있다. 양매매윤 채널에는 지금 해외 선물 친목 도모방도 있고요. 또 모의투자 공부방이 있어요. 지금 아직 늦지 않았죠. 언제 참여했느냐가 기준점이 아니라 11월 20일 마지막 종료일이 기점입니다. 네, 11월 20일 마지막 종료일에 수익률 최고 달성자에게 현금 30만 원이 시상이 되고요. 그리고 아울러서 제가 이미 우리 친목도모방에도 오픈이 됐지만 매매일지 기준으로 30명을 현재 지금 한 11분 정도 참여하시는데 매매일지 기준으로 30명이 참여자가 넘으면 시상금을 네, 50만 원으로 인상을 하겠다. 제가 네, 요거 강조했습니다. 마지막 끝나기 직전까지입니다. 네, 예, 11월 20일 직전까지 참여자 30명, 그러면 네, 시상금은 50만 원으로 상향이 됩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시상금이 목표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모의투자 공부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어가야 될 것, 비트마스터 버전 1 프로그램을 자동 매매와 수동 매매를 자유자재로 박스권을 설정하고 추세 구간에서 수익을 내고 변동성 구간에서 와리가리 구간에서는 원금 수준 또는 약수익으로 빠져나오고 하는 것들이 자유자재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공부하는 곳이죠. 공부하면서 공부의 재미를 더하는 수익률 대회가 같이 병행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번에 3기분들 스타트 시점부터 아주 좋아요. 아주 지금 계속 하방 추세가 나오고 있죠. 제가 청산 이후에도 지금 계속 하방 추세가 나오고 엄청난 수익. 네. <laughs> 저도 이렇습니다. 네. 저도 그렇죠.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 저는 사실 여기서 제가 원하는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포지션을 청산한 거죠. 그런데 실제는 어떻습니까? 제가 포지션 청산하지 않고 그대로 포지션을 유지했더라면 훨씬 더 큰 수익이 났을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예측하지 말라고 하는 얘기를 하죠. 대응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 모든 구간을 여러분의 수익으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이 추세가 나오는 구간에서 여러분의 실력대로, 여러분의 경험대로, 여러분의 능력껏 여기서 수익을 챙겨가는 겁니다. 어디서 어떻게 박스권을 설정해서 진행해서도 지금 하방이 더 크게 나오는데요. 네. 오늘 밤에 아마 내일 또 매매 일지를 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하방 추세가 지금 많이 강하죠. 강하게 나오면 그만큼 이 추세 구간에 따른 박스권 설정과 매매들이 진행되기 때문에 우리 또 모의 투자 며칠 더 빠지는데요. <laughs> 네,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과정 중에 지금 계속 지금 네. 아유, 급락이 좀 나왔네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트마스터 버전 1 프로그램 여러분들이 공부하고자 한다면 누구든 누구에게든 무료로 제공이 됩니다. 아울러서 친목 도모방도 운영이 되고 있고 모의투자 공부방도 운영이 되고 있고 많은 분들과 함께 대화하고 토론하면서 공부해 가실 수 있습니다. 네. 영상 아래에 보면 제 연락처 있죠. 네, 제 연락처 보시고 연락 주시면 양매매윤 채널에 비트코인을 포함한 뭐 골드, 오일 네, 다 합니다. 나스닥 100. 사실 그 중에서 제가 비트코인을 주종목으로 선정한 이유는 비트코인만큼의 변동과 추세가 오는 종목은 없기 때문이죠. 네. 지금까지 양매매윤이었고요. 네, 영상 아래 제 연락처 보고 연락 주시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